여기는 저도 스카이워크입니다. 오늘이 이천이십이 년 시월, 십일월 이일인 것 같네요. 뭐 이렇게 주차장 있고 화장실 있고 뭐 아무튼 저도, 저도 스카이워크 처음입니다. 막 관광 안내소가 있고 여기는 뭐 판매소, 사람은 많이 없고 아무튼 뭐 이런 게 있습니다. 한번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콰이강의 다리 이렇게 있고 뭐 이쪽에는 사랑 열쇠 뭐 이런 게 있습니다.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길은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. 뭐 저도 연륙교 아니면 뭐 콰이강의 다리, 옆에는 차가 다닐 수 있는 도로가 있고 밑에는 뭐 산책로 같은, 아무튼 뭐 이렇게 길이 끝까지 있고 중간쯤에는 유리 뭐 이렇습니다. 뒤에서 저도연륙교 뭐 콰이강의 다리라고 합니다.
아무튼 뭐 예전에는 아, 차가 여기. 아무튼 여기 계신 분께서 아는 척을 하시네요. 여기 카페 있고, 아무튼 뭐 저기 주차장이 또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여기가 출구일 수도 있고 입구일 수도 있고 아무튼 앞뒤로 있습니다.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